정치검찰의 이런 부당한 정치 공작이 비단 저뿐만이 아닙니다. 이번에 이재명 도지사, 우리의 유-, 유력한 대권 후보죠. 그분에 대해서도 표적수사 대상이 되었다는 것이 얼마 전에 케이비에스 보도로 나왔습니다. 저나 이재명 도지사, 그 다음에 황희석, 최강욱 이렇게 많은데 밝혀지지 않은 사람들까지 하면 얼마나 많을까 두렵습니다. 그리고 그 지인과 가족들까지 얼마나 고통을 받았겠습니까? 장관님, 그 우리 당의 대권 유력 후보에 대해서 표적수사가 있었다는 의혹이 제기됐는데요. 여기에 대해서도 감찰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? 예, 장관님, 어, 저 민병덕 그리고 이재명 도지사, 황희석, 최강욱 의원, 정치검찰이 먼지털이식으로 탈탈 털었습니다. 그 어떤 것도 나온 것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저도 검찰의 표적수사로 정말 말 못할 어려움이 많았는데요. 너무나 힘들고 그리고 가족들한테 미안하고 그래서 가족들과 뭐 부둥켜 안고 운 적도 있습니다. 이재명 도지사는 어떻겠으며 황희석, 최강욱은 어떻겠습니까? 변호사인 저희들이 이런데 비법률가인 일반인들은 어떻겠습니까? 얼마나 검찰이 무섭겠습니까?